8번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원과 직선이 1사분면에 만납니다. 그 만난 x좌표를 an이라고 할 때 다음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 원은요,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n인 원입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y는 루트 n이에요. 얘는 직선함수입니다. Y는 루트 n, 루트 x면 무리함수거든요. 근데 얘는 루트 n이에요. 그냥 숫자예요. 요게 직선함수죠. 그래서 루트 n 이렇게 표현이 되면 요 점의 좌표가 x좌표는 an이라고 얘기했고 그때 y좌표는 직선함수니까 루트 n이 되겠죠. 요 점은 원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대로 얘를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하겠습니다. 대입을 하면 x는 an의 제곱 플러스 루트 n의 제곱은 4n 제곱이 되고 그러면 an 제곱은 4n 제곱 마이너스 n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an은 루트 4n 제곱 마이너스 n이 되고 얘를 그대로 식 안에 대입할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 마이너스 루트 4n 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로 부정형이에요. 부정형이니까 유리화를 해야 되겠네요. 유리화를 하면 분모는 2n 플러스 루트 4n 제곱 마이너스 n이 되고요. 분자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을 해주시면 이렇게 없어지고 얘는 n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분모 1차, 분자 1차죠. 그러면 계수비교 2 플러스 루트 4죠. 2네요. 여기는 1이네요. 그러면은 4분의 1이 됐겠고 객관식이죠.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